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의 찬반 여론이 팽팽한 삼척 화력발전소가 기존 계획대로 석탄 연료 방식으로 추진됩니다. 삼척 화력발전소 건설을 비롯한 정부의 제팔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안이 나왔습니다.
삼척 원전 건설은 최종 백지화됐고 강릉 안인 석탄화력발전소는 원안대로 건설이 추진됩니다. 보도에 최경식 기자입니다.
정부가 오는 이천삼십일 년까지 전력수급 기본계획을 담은 초안을 수립했습니다. 삼척 화력발전소는 엘엔지로 연료 전환을 하지 않고 기존 계획대로 석탄 화력 방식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미 오천육백억 원의 많은 투자 비용이 발생한 데다 발전소 부지인 폐광산을 다른 용도로 활용하기 쉽지 않다는 점 등이 반영됐습니다. 발전소 건설로 일자리 창출 등 지역경제 활성화를 기대했던 주민들은 반기고 있습니다.
그동안 삼척 사회단체와 그 시민들이 열심히 투쟁을 하고 노력한 결과 이제 뭐 거의 이제 확정된 시기에 완 것 같습니다. 좋은 발표가 있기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업 시행자인 포스파워 측은 내년 상반기 착공을 위해 남은 인허가 절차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아직 국회 상임위 보고도 남아있고 공청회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제 그 추이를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정부의 공사계획 인허가 기한이 이달 말까지로 잡혀 있는데 환경영향평가 등 남은 절차가 세 가지에 달해 시간이 빠듯합니다. 발전소 건설에 반대하는 환경단체는 엘엔지 전환은 수용해도 석탄 화력만큼은 절대 불가하다는 입장입니다.
저희들이 엘엔지도 수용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시 또 탈석탄으로, 석탄으로 다시 가는 거는 어, 공약에 아주 역행하는 거고, 그러면 앞으로 정부에서 삼척 화력을 엘엔지로 전환시켜주고.
정부 초안에 따라 삼척 원전 등 신규 원전 여섯 기는 사업 백지화가 확정됐고 강릉 안인 화력발전소는 석탄 연료 방식 추진이 재확인됐습니다. 정부의 팔 차 전력 수급 기본계획은 이십이일 국회 상임위 보고와 이십육일 공청회를 거쳐 이달 말 최종 발표될 예정입니다. G1 뉴스 최경식입니다.